이카호 온천의 후쿠이치 료칸에서 두 밤을 묵기로 했습니다. 이카호 온천 계단 입구에서 내려 료칸으로 전화를 하니 바로 셔틀버스가 왔습니다. 인터넷에서 그냥 찾은 료칸이었는데 일본 3대 온천 중 하나인 아리마 온천에서 즐겼던 황금탕의 원류와 가깝게 있다고 해서 바로 예약을 했었습니다. 로비입니다. 무척 넓습니다. 1878년에 그려진 목판화인 우키요에도 이 료칸이 있었다면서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고 있네요. 웰컴 과자는 로비에 준비되어 있어요. 인건비가 비싸지니 료칸의 묘미가 자꾸 없어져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체크인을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방으로 갑니다. 시간이 늦어 식당으로 바로 갔어요. 7층에 있습니다. 카이세키 요리는 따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아침 식사는 8층에서 뷔페로 합니다. 저녁을 먹고 짐을 풀고 좀 쉬다가 목욕을 하러 갑니다. 대욕장은 매일 남녀가 바뀝니다. 코로나 때문인지 실내화를 살균하는 장이 있네요. 마침 늦어서인지 손님이 없어 사진을 찍었어요. 옷을 갈아입는 곳. 실내 목욕탕입니다. 황금탕과 은탕이라고 하는 무색탕이 있어요. 노천탕입니다. 황금탕이네요. 온천의 수질 안내입니다.
이건 또 다른 날 찍은 다른 쪽 대욕장입니다. 아참, 그리고 6층에는 대절탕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온탕이라네요. 필요하면 프론트에서 예약하면 됩니다. 사용료 있습니다. 방입니다. 침대가 있습니다. 이제 바닥의 다다미는 더 이상 천연이 아니네요. 재래 화장실도 있길래 사진을 찍었어요. 계단으로 연결되는 옆 건물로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있는 휴게실입니다. 만화책들이 가득 있네요. 로비에 있는 상점입니다. 꽤 큽니다. 아무래도 우동이 유명한 곳이다 보니 우동이 눈에 띄네요. 지내면서 찍은 사진들을 마저 투척합니다.